자, 이번에는 91-1 계속 관계대명사 배우고 있어요. 자, who, that, which. 요 말 뒤에 뭐를 써서 뭐뭐한 뭐 이렇게 여기에 명사를 써주고, 자, 그런 것들. 그때는 뜻이 없이 그냥 꾸며주기만 한다. 그게 관계대명사. 자, 관계대명사가 뭔지 한번 설명해 보세요. 1번. 자, 계속 이제 예문들로 봅니다. The woman. 자, 여기 관계대명사 쓰는 거예요. 꾸며주는 말 뒤에다가 사람이니까 who lives next door to me. 옆집에 사는 여자는 이제 주어니까 is a doctor. doctor다. 이렇게 동사 쓰면 되네. 자, 그럼 옆집에 사는 삼촌은 teacher다 그러면은 the man, the uncle who lives next door to me is a teacher. 이런 식으로. 자, 요거 원래 거, 그 다음에 응용한 거 두 개씩 만들어 봅시다. 오늘은 자, 배운 거에서 하나 원래 거 외워서 말해보고 그 다음에 저런 비슷한 거를 응용해서 두 개씩 더 만들기. 자, 그 다음에 Where are the keys? 키 어디 있어? They were on the table. 자, 요만큼이 돼요. 자, 이렇게 꾸며주네. 사람일 때는 who지만 사람이 아닐 때는 which나 that. That were on the table. 테이블에 있었던. 자, that are 하면은 지금 있는이고 were니까 있었던. 이거 복수니까 are나 were를 써야 되고 이건 현재, 이건 과거. 그래서 that are on the table 있는, that were on the table 있었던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꾸며주네 which나 that 쓴다. 자, 저것도 연습 두 개 추가. 자, 그 다음에 B로 갑니다. 자, B로 가면 the woman who I wanted to see. 자, 요만큼 사람이네 who 쓰고 who도 되고 that도 되고 I wanted to see 만나고 싶었던 여자는 이제 동사 자리 주어 was away on vacation 휴가로 멀리 떠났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did you find the keys? 키 찾았니? 자, 이렇게네. 이만큼이 꾸며주니까 that you lost 또는 which you lost 이렇게 네가 잃어버렸던 키 찾았니? 이렇게 쓴다. 자, 저런 것도 연습 두 개 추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봅시다. 자, 여기는 who, which 대신데 여기는 그런 관계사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없어요, 없어. 자, 왜 없냐면 요 자리 이렇게 이 그은 자리, 요 자리에 그 말을 써야 되는데 안 써도 된다. 어떤 때냐면은 안 써도 된다는 것이. 자, 요거 어려운데 좀 잘 들어요. 자, 안 써도 된다. 어떤 경우냐면은 자, 이렇게 꾸며주는 말을 이렇게 뒷문장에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봅니다. 자, 1단계. 자, 1단계. 자, 앞에 있는 걸 이걸 선행사라고 그러는데 선행사를 뒷문장에다가 넣어. 자, 넣어서 자, 두 번째. 이 넣은 이 선행사가 뒷문장에서 목적어야. 그러면은 세 번째, 앞에 여기에 썼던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된다. 자, 요 원리. 자, 목적어라는 건 뭐냐? 따로 빼봅시다. 을, 을이나 에게 이렇게 해석되는 걸 말해요. 뭐 나는 너에게 이걸 줬다. 너에게네. 그럼 너에게가 목적어. 나는 너를 좋아해. 그러면 너를 이런 거 목적어다. 동사 뒤에 쓰는 거. 자, 요거를 설명을 해보세요. 5번. 자, 그러면은 woman 넣어볼게요. 그러면 I wanted to see the woman. 그 여자를 see the woman 만나고 싶. 목적어 맞네? 그러면 요 관계사를 생략할 수 있다. 다음에 you lost the key를 들면 you lost the keys. 키를 잃어버리다. 목적어네, 을를. 그러니까 요것도 생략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가봅시다. 자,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네. 자, 그럼 요런 네 개는 자, 각각 6, 7, 8, 9 해가지고 생략된 말이 뭘까? 생략된 거 넣어서 한번 말하고 안 넣어서 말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략된 거 두 문장, 생략 안 된 거 두 문장 해가지고 총 6개씩을 이만큼은 만들어 봅니다. 자, 그러면 the woman, 이거 뭘 써야 될까? I wanna see. 내가 보고 싶었던 여자는 was away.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뭐 들어갈까? 여기 이 자리 사람이니까 who 또는 that. 자, woman을 들으니까 I wanted to see the woman 해서 그 여자를 목적어네. 그러니까 생략. 다음, Did you find the keys you lost? 이것도 이렇게 꾸며주네. 키를 넣으니까 you lost the keys. 키를 잃어버리다. 목적어네. 여기도 생략한 게 which나 that. The dress Natalie bought doesn't fit. 어울리지 않아. 그녀한테 very well. 잘. 자, 이렇게 꾸며주네. 그럼 드레스를 넣으면은 Natalie bought the dress. Bought 샀다, bought dress를 하니까 목적어네. 그럼 여기에 생략된 건 사물이니까 which 또는 that 이렇게. Is there anything I can do? 자, 뭐가 있어요? 어떤 거 있어요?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 자, 그럼 anything을 넣으면 do anything이 되네. 그럼 여기 생략된 거는 which나 that인데 thing이 붙은 말은 which를 못 써요. thing이 붙은 말, anything, nothing 이런 거 다음에 꼭 that만 써야 돼. That만. 그래서 여기는 that이 생략됐다. 이거 뭐 목적격이니까. 자, 그렇게 됩니다. 자, 연습 많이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거.
자, C번 봅니다. 자, C번 보면은 자, 이런 거. Who is the woman? 저 여자 누구니? Tom is talking to. 탐이 얘기하고 있는 여자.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 이게 꾸며주니까 여기도 관계사를 써야 되는데 뭘 써야 될까? 이거를 배우는데 자, 이것도 the bed I slept in. 내가 잤던 침대는 wasn't comfortable. 편하지 않았었다. 자, 이것도 여기 뭐 써야 될까를 배울 건데 자, 봅시다. 자, 이것도 생략할 수 있는 건데 자, 이렇게 되면은 여자네. 그러면 여자니까 뭘 써야 된다? Who를 써야겠네. 얘는 bed 침대니까 which를 써야 된다. Who, which인데 that, that 똑같이 쓸 수 있고. 자, 그런데 왜 생략하냐면 자, 이렇게 보면 이런 거 to로 끝났단 말이야. 이걸 뒤로 넣어봅시다. 그러면 Tom is talking to the woman 이렇게 되네. 이렇게 전치사라고 그랬죠. to를. 전치사. in도 전치사. 자, 이런 전치사 뭐 이런 것들이 전치사예요. 이런 in, to, 뭐 at, for, by 이런 말들이 전치사인데 이런 말 뒤에 요 선행사가 쏙 들어가서 이런 전치사 뒤에 뭘 쓰면은 이 명사는 뭐다? 목적격이다. 해석 여부와 상관없이 이렇게 알면 돼. 자, 아까 말했던 목적격. 그러면 관계대명사 생략되는 거야. 생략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여자는 누구냐 했는데 Tom is talking to, Tom이 얘기하는 여자인데 여자를 넣으면 Tom is talking to the woman 여기 들어가네, 전치사 뒤에. 그래서 목적격이 생략됐다. Who나 that이 생략됐다. 자, 이것도 내가 잤던 침대네. 그러면 I slept in the bed. 전치사 뒤에 여기 쏙 들어가네. 그러면 여기는 which나 that이 생략됐다. 자, 요 두 개도 또 역시 10번, 11번에서 자, 저거 외워서 해보고 두 문장씩 더 만들어 보세요. 자, 더 계속 나옵니다. 자, 요거 다 전치사야. 요거 다 전치사. 그래서 Are these the books? 이게 책이니 you're looking for? 찾고 있었던. 그러면 책을 넣으니까 you're looking for the books. 그래서 여기 전치사 뒤에 들어가니까 목적격. 여기 생략이 됐네. 뭐가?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 그 다음에 the man I was sitting next to. 자, 이렇게 보면 next to 이 전치사네? 그러면은 뒤에 이 말을 뒤로 놓으면은 I was sitting next to the man. 이 자리에 들어가네. 요거는 목적격이구나. 그래서 여기도 사람이니까 who나 that이 생략됐네. Talked the whole time. 계속 얘기했다. 자, 하나 이렇게 되고. 자, 그래서 12, 13도 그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 했나? 다 했나? 다 했나? 다 했나? 오케이, 다 했고 이제 마지막 D바. 자, 이번에는 봅시다. Everything they said. 그가 말했던 모든 거는 was true. 사실이었다. 자, 여기는 뭐가 생략됐냐를 봅시다. They said 말했다. 그럼 이 everything을 넣으면 they said everything. 그 모든 것을 말했다. 자, 동사 뒤에 을을이나 에게로 해석되네 얘가. 그럼 목적어. 그러면 생략이 될 수 있다. 자, thing 붙은 거는 which that 중에서 that밖에 못 쓴다. 그래서 that 쓰거나 안 쓰거나 이렇게 될 수 있고, I gave her all the money. 모든 돈을 다 줬다. 내가 가진. 이렇게 꾸며주네. 그럼 all the money를 뒤에 넣으면 I had all the money. All the money를 하니까 목적격. 그래서 목적어 생략되니까 이게 뭘 쓴다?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인데 이것도 all 밖에는 못 쓴다. 자, 저기 that 밖에는 못 쓴다. 그래서 who도 못 쓰고 which도 못 쓰고 that만 오직 쓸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은 얘가 꾸며주는 말이 요런 것이 올 적에만 that을 쓸 수 있다. 자, 요거는 한번 외워서 말해보고 능력되면은 15 한 문장씩 만들어 봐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thing 붙은 거. Everything, nothing, anything, something 이런 거. 그 다음에 body 붙은 거. Anybody, everybody, nobody 이런 거 배웠어. 자, 그 다음에 all the 이렇게 붙은 거. All the 뭐 뭐 뭐 붙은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the first, the second 해가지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거 붙은 거. 서수라고 그러지. 그 다음에 the largest 가장 큰, 가장 작은 뭐 이렇게 해서 최상급 붙은 거. 이런 거일 때는 이거 말고도 있지만 that만 써라. 생략할 수 있는 거는 목적격일 때만. 을를 동사 뒤에 을를이나 에게로 해석이 되거나 그래서 목적어거나 아니면은 전치사 뒤에 목적어로, 전치사 뒤에 이런 전치사 뒤에 쏙 들어가 목적어로 쓰일 때는 그렇게 하더라. 생략할 수 있더라. 자, 그래요. 마지막으로 자, 요때 what은 뭐냐? 뭐뭐한 것. 무엇이란 뜻도 있지만 그래서 what they said 하면은 그들이 말한 것 이렇게 된다는 거. 이런 건 전체는 단수로 봐서 was true 이렇게 된다는 거. 단수로 봐가지고 was true 이렇게 된다. were가 아니라 are가 아니라 is true, was true. is는 현재고 was는 과거. 그들이 말했던 것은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what은 뭐 하는 것인데 꾸며주는 선행사가 없을 때 쓰는 거. 자, 이거 연습을 한번 해봤었어요. 그래서 자, 저거 요 문장 또 만들어 봅시다. 두 개 추가해서. 그래서 뭐 그들이 먹은 것은 피자였다면 what they eat 과거면 ate was pizza. 자, 이런 식으로 뭐뭐한 것 이런 뜻이다 하는 거.
자, 그렇게 했고 단수 복수 이게 헷갈려서 아직 안 될 수 있으니까 자, 요 영상 바로 위에 블로그에 보면은 요 영상이 몇 다시 몇이야 요거 있네. 요 위에 바로 해가지고 주어, 동사, 뭐 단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말이 쓰여진 제목이 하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거를 찾아가지고 그것도 하십시오. 자, 여기까지. 녹음 많이 보내십시오. 녹음.